여러분은 혹시 자신의 손을 가만히 들여다본 적이 있으신가요? 쉰다섯 살 김영숙 씨에게 자신의 손은 타인의 필요를 채워주기 위해 존재하는 도구였습니다. 손가락 끝은 늘 주방 세제 냄새가 배어 있었고, 손등은 뜨거운 기름이 튀어 생긴 자잘한 흉터들로 가득했죠. 그건 삼십이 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그녀가 이 집이라는 거대한 공장에서 성실히 근무했다는 증명서와도 같았습니다. 영숙 씨의 하루는 남들보다 두 시간 먼저 시작되었습니다. 가족들이 단꿈을 꾸는 새벽, 그녀는 차가운 물에 쌀을 씻었습니다. 남편은 갓 지은 밥이 아니면 숟가락을 들지 않았고, 아이들은 각자 입맛이 까다로웠습니다. 누구는 콩을 싫어하고 누구는 반찬이 겹치는 걸 싫어했습니다. 영숙 씨는 그 모든 취향을 머릿속에 입력한 채 단 한 번의 오류도 없이 식탁을 차려냈습니다. 하지만 그 식탁 어디에도 영숙이 좋아하는 것은 없었습니다. 그녀는 남편이 남긴 국에 밥을 말아서서 먹거나 아이들이 젓가락도 대지 않은 반찬들을 처리하는 것으로 끼니를 때웠습니다. 그녀의 위장은 가족들의 잔반 처리통이었고, 그녀의 시간은 가족들의 편의를 위해 무한정 제공되는 무료 서비스였습니다. 삼십 년이 넘는 세월 동안 그녀는 단 한 번도 나를 위한 장을 본 적이 없었습니다. 마트에 가면 남편이 좋아하는 고기, 아들이 좋아하는 과일, 딸이 찾는 유기농 채소들만 카트에 담겼습니다. 정작 영숙 씨 본인이 무엇을 먹고 싶어 하는지는 카트 속에 담긴 그 수많은 물건 어디에도 기록되지 않았습니다. 영숙 씨가 가장 서러웠던 건 육체적인 고단함이 아니었습니다. 자신이 하는 그 모든 일이 당연한 것으로 여겨지는 공기 같은 존재가 되었다는 사실이었죠. 명절이면 시댁 식구 수십 명의 음식을 해내고 나서도 정작 본인은 부엌 구석에서 식은 전을 집어먹어야 했습니다. 남편은 거실에서 형제들과 술잔을 기울이며 한 번도 그녀의 수고를 묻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손님이 가고 난 뒤 "당신은 손이 왜 이렇게 느려? 동서들 보기 창피하잖아" 라며 핀잔을 주기 일쑤였죠. 그날 밤 영숙 씨는 부어오른 다리를 주무르며 생각했습니다. 나는 이 집의 식구일까? 아니면 돈 안 드는 일꾼일까? 시간은 무심히 흘러 남편 철수 씨가 은퇴를 했습니다. 영숙 씨는 이제 좀 쉴 수 있을까 기대했지만 그건 지독한 착각이었습니다. 은퇴한 남편은 거실 소파와 한 몸이 되어 리모컨을 휘두르며 더 세세하게 간섭하기 시작했습니다. 점심엔 뭘 먹을지, 청소는 왜 구석구석 안 하는지, 심지어는 장 보러 가는 시간까지 체크하며 그녀를 옥죄었습니다. 삼십 년 동안 현장을 누비던 남편의 권위는 이제 좁은 집안으로 축소되어 영숙 씨의 일거수일투족을 감시하는 칼날이 되었습니다. 당신은 하루 종일 집에서 뭐 하길래 집구석이 이 모양이야? 청소기 돌리는 게 그렇게 힘들어? 나 퇴직하고 나니까 이제 가장 무시하는 거야? 남편이 무심코 던진 이 말 한마디. 그건 영숙 씨의 삼십이 년 인생을 통째로 부정하는 날카로운 칼날이었습니다. 하루 종일 먼지를 닦고 찌든 때를 벗기고 가족들의 뒤를 쫓아다니며 정돈했던 그 모든 노동이 아무것도 안 한 일이 되어버린 순간, 영숙 씨는 깨달았습니다. 이 집에서 자신은 살아있는 인간이 아니라 성능 좋은 가전제품쯤으로 여겨지고 있다는 사실을요. 세탁기가 빨래를 하고 청소기가 바닥을 닦듯 영숙이라는 이름의 기계가 밥을 차리고 집안을 관리한다고 생각하는 남편의 눈빛. 그 눈빛에 영숙 씨의 영혼은 갈갈이 찢겨나갔습니다. 그날 오후, 영숙 씨는 평소처럼 설거지를 하다가 멈춰섰습니다. 손에 든 접시 위로 눈물 한 방울이 떨어졌습니다. 고무장갑 속으로 스며든 차가운 물보다 더 차가운 무언가가 가슴 밑바닥에서 올라왔습니다. 그녀는 젖은 손을 닦지도 않은 채 안방으로 향했습니다. 그리고는 안에서 문을 걸어 잠갔습니다. 철컥, 그 소리는 삼십이 년간 이어져 온 굴종의 사슬이 끊어지는 소리였습니다. 남편이 문을 두드리며 배고프다고 소리를 질러대도 영숙 씨는 침대에 가만히 누워 천장에 비친 그림자를 보았습니다. 아, 이 적막이 이렇게나 달콤한 것이었구나. 그 문 너머에서 남편은 미쳤냐, 당장 안 나오냐며 고함을 쳤지만 그 목소리는 마치 아주 먼 나라에서 들려오는 소음처럼 아득했습니다. 영숙 씨는 그 어둠 속에서 처음으로 자신에게 물었습니다. 영숙아, 너는 지금 행복하니? 아니, 너는 지금 살아있기는 한 거니? 이혼을 선언했을 때 영숙 씨는 세상 모든 사람이 적이 된 것 같은 기분을 느꼈습니다. 남편의 폭언은 예상했지만 자신이 온 마음을 다해 키운 자식들의 반응은 상상 이상으로 잔인했습니다. 대기업에 다니는 아들 지훈이는 엄마의 손을 잡기는커녕 멸시의 눈빛을 보냈습니다. 엄마, 지금 사춘기야? 아빠가 바람을 피웠어. 도박을 했어? 이 나이에 갈라서면 우리 체면은 어떡하라고. 나 이번에 승진 앞두고 있는 거 몰라? 회사 사람들이 우리 집안일 알면 나만 우스워져. 엄마가 조금만 참으면 온 집안이 평화로운데 왜 이렇게 이기적으로 굴어? 엄마만 참으면 되잖아. 지금까지 잘 참았으면서 왜 이제 와서 난리야. 결혼을 앞둔 딸 지영이는 울며 불며 매달렸습니다. 엄마, 나 시댁에 뭐라고 해? 우리 엄마 아빠 사이 안 좋아서 갈라섰다고 해? 그럼 그쪽에서 나를 얼마나 우습게 보겠어? 시어머니가 나보고 가정교육 타령하면 엄마가 책임질 거야? 엄마는 왜 그렇게 이기적이야? 우리 생각은 안 해? 내 결혼식 때 엄마 아빠 나란히 앉아있는 거, 그거 하나 못 해줘? 엄마, 인생이 그렇게 중요해? 자식 앞길보다? 이기적이라니. 영숙 씨는 기가 막혔습니다. 지난 삼십 년 동안 자식들의 학원비를 위해 자신의 옷 한 벌 사지 않고 자식들의 길을 살려주려 학부모 모임마다 웃음을 팔았던 그 세월들이 당연한 희생으로 치부되는 순간이었습니다. 자식들에게 엄마는 행복할 권리가 있는 인간이 아니라 자신들의 앞길을 빛내줘야 하는 화려한 배경화면에 불과했던 겁니다. 영숙 씨는 그날 밤 자식들이 어릴 적 썼던 엄마 사랑해요, 엄마처럼 살고 싶어요 라고 적힌 낡은 편지들을 하나하나 꺼내보았습니다. 그 글자들을 손으로 쓸어내리며 그녀는 생각했습니다. 그래, 너희들은 내가 이 굴레 속에 갇혀서 서서히 죽어가기를 바라는구나. 그게 너희들이 말하는 효도구나. 그녀는 그 편지들을 한데 모아 불태웠습니다. 그 종이들이 까맣게 타들어가는 걸 보며 그녀는 자신의 반평생도 함께 재가 되어 날아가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래, 엄마 미쳤다. 너희들 체면보다 내 숨통이 먼저라서 미쳤어. 평생 너희들 입에 들어가는 것만 고민했는데 이제는 내가 뭘 먹고 싶은지 고민 좀 해보려고 한다. 그게 그렇게 큰 죄라면 기꺼이 죄인이 되마. 나 이제 엄마 안 해. 아니, 못해. 영숙 씨는 재산 분할로 받은 작은 돈과 옷 몇 가지를 챙겨 집을 나왔습니다. 갈 곳 없는 쉰다섯의 여자가 구한 곳은 어느 낡은 빌라의 칠 평짜리 원룸이었습니다. 곰팡이 냄새가 나고 창문을 열면 옆집 벽이 보이는 답답한 곳이었지만 영숙 씨는 그곳에서 생전 처음으로 완전한 해방감을 느꼈습니다. 삼십 년 만에 처음으로 누구의 허락도 받지 않고 신발을 벗고 누구의 눈치도 보지 않고 불을 켰습니다. 그 작은 형광등 불빛이 세상에서 가장 눈부신 조명처럼 느껴졌습니다. 이사 첫날 그녀는 시장에서 순대 일 인분과 떡볶이를 샀습니다. 남편이 길거리 음식은 지저분하다며 질색을 하던 메뉴였죠. 그녀는 바닥에 신문지를 깔고 앉아 손으로 순대를 집어먹었습니다. 텔레비전도 없고 소파도 없는 텅 빈 방이었지만 그곳에는 누구의 눈치도 볼 필요 없는 자유가 있었습니다.
목이 메어 물을 마시면서도 영숙 씨는 웃었습니다. 그건 삼십 년 만에 터져나온 김영숙의 진짜 웃음이었습니다. 그녀는 매일 밤 일기를 썼습니다. 오늘 내가 먹은 것, 오늘 내가 본 하늘, 오늘 내가 느낀 바람. 남의 이야기가 아닌 오로지 김영숙의 이야기를 채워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생계를 위해 마트 계산원으로 일을 시작했습니다. 하루 종일 서서 바코드를 찍느라 다리가 코끼리처럼 부어올랐고, 진상 고객들의 막말에 눈물을 삼켜야 했지만 영숙 씨는 불행하지 않았습니다. 한 달 뒤 통장에 찍힌 자신의 이름과 월급이라는 두 글자를 보며 그녀는 마트 창고 구석에서 아이처럼 펑펑 울었습니다. 삼십 년 만에 처음으로 벌어본 오로지 자신의 땀방울이 섞인 돈이었기 때문입니다. 그 돈은 단순한 숫자가 아니었습니다. 김영숙이라는 인간이 세상에서 여전히 쓸모 있다는 것을 증명하는 첫 번째 성적표였습니다. 그 돈으로 그녀는 난생 처음 자신을 위한 분홍색 구두 한 켤레를 샀습니다. 그 구두를 신고 거리를 걸을 때 영숙 씨는 자신이 구름 위를 걷는 요정이라도 된 것 같은 기분이었습니다. 삶은 때로 가장 어두운 터널 끝에서 예상치 못한 선물을 가져다 줍니다. 영숙 씨가 마트 일을 그만두고 작은 꽃집에서 아르바이트를 시작했을 때였습니다. 그곳에서 성진 씨를 만났습니다. 그는 매주 금요일 퇴근길에 들러 하얀 안개꽃 한 다발을 사가던 중년의 남자였습니다. 사별한 지 오 년이 되었다는 그는 꽃집 구석에서 묵묵히 꽃을 다듬는 영숙 씨를 가만히 지켜보곤 했습니다. 어느 비 오는 금요일, 성진 씨는 우산을 들고 영숙 씨의 퇴근길을 기다렸습니다. 영숙 씨, 오늘 비가 많이 오네요. 저기 앞 사거리까지 태워다 드릴까요? 영숙 씨는 당황했습니다. 누군가에게 대접받고 누군가가 자신을 배려해주는 상황이 너무나 낯설었기 때문입니다. 차 안에는 은은한 클래식 음악이 흐르고 있었습니다. 성진 씨는 조심스럽게 말을 건넸습니다. 영숙 씨는 꽃을 닮았어요. 화려한 장미보다는 비바람 다 견디고 핀들꽃 같은 느낌이랄까요? 그 주름진 손이 참 정직해 보여서 보기 좋습니다. 그동안 얼마나 치열하게 또 얼마나 따뜻하게 살아오셨는지 그 손이 다 말해주고 있네요. 그날 밤 영숙 씨는 원룸 화장실 거울 앞에서 한참을 울었습니다. 평생 남편에게 들었던 건 당신 손 왜 이렇게 거칠어?
크림 좀 발라. 창피해서 어디 같이 다니겠어? 라는 핀잔뿐이었는데, 자신의 상처 입은 손을 정직하다고 말해준 사람. 영숙 씨는 그날부터 다시 화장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서랍장에 처박아 두었던 낡은 립스틱을 꺼내 바르고 시장에서 만 원짜리 예쁜 스카프도 하나 샀습니다. 쉰다섯 그녀의 인생에 두 번째 봄이 찾아온 겁니다. 성진 씨와의 연애는 뜨겁다기보다는 깊었습니다. 두 사람은 서로의 아픔을 공유했습니다. 성진 씨는 아내를 떠나보낸 슬픔을, 영숙 씨는 자신을 잃어버렸던 세월의 회한을 털어놓았습니다. 성진 씨는 영숙 씨에게 뭐 먹고 싶어요? 라고 묻는 대신 당신이 좋아하는 매운 음식 먹으러 갈까요? 라고 먼저 제안했습니다. 그녀가 무심코 뱉었던 사소한 취향들을 그는 모두 기억하고 있었던 겁니다. 영숙 씨는 처음으로 보살핌을 받는 여자가 되는 것이 얼마나 행복한 일인지 깨달았습니다. 사랑이란 누군가를 위해 나를 지우는 것이 아니라 누군가에 의해 내 존재가 더 선명해지는 것임을 그녀는 쉰다섯이 되어서야 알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세상은 이들의 사랑을 가만두지 않았습니다. 소문을 들은 전 남편은 꽃집으로 찾아와 행패를 부렸습니다. 남사스럽게 이 나이에 바람이냐, 그놈 돈 보고 꼬신 거 아니냐며 온갖 입에 담지 못할 욕설을 내뱉었습니다. 자식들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아들은 엄마에게 차마 입에 담지 못할 문자를 보냈습니다. 엄마, 정말 미쳤어? 그 아저씨 돈은 좀 있어? 우리 유산 문제 생기면 어떡할 건데? 엄마가 우리한테 해준 게 뭐가 있다고 이제 와서 연애질이야? 자식들 얼굴에 먹칠 좀 그만해. 그냥 죽을 때까지 엄마답게 조용히 살다가 가면 안 돼? 왜 자꾸 우리를 힘들게 해? 자식들의 입에서 나온 유산이라는 단어에 영숙 씨는 심장이 굳는 듯 했습니다. 평생을 바쳐 키운 자식들에게 자신은 그저 재산을 지켜주는 관리인에 불과했다는 사실. 그녀는 그날 결심했습니다. 다시는 이들에게 휘둘리지 않겠다고. 그녀는 떨리는 손으로 답장을 보냈습니다. 나에게 엄마답게 살라고 했니? 그럼 너희는 자식답게 산 적이 있니? 나를 한 번이라도 사람으로 봐준 적이 있니? 영숙 씨는 성진 씨의 손을 잡고 자식들 앞에 섰습니다. 그녀의 눈빛은 그 어느 때보다 단호했습니다. 그래, 나 연애한다.
이 사람이 돈이 많아서가 아니라 나를 엄마가 아닌 영숙이로 불러줘서 사랑하는 거야. 너희들이 말하는 그 유산, 미안하지만 한 푼도 없다. 내 남은 돈은 내가 다 쓰고 갈 거니까 너희들도 이제 네 인생 찾아가라. 이제 나한테 연락하지 마라. 난 이제 너희들 엄마가 아니라 김영숙으로 살 거니까. 내 인생의 두 번째 문은 내가 열고 나갈 거다. 영숙 씨와 성진 씨는 화려한 결혼식을 올리지 않았습니다. 대신 공기 좋은 시골 마을에 작은 집을 짓고 함께 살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달랐습니다. 영숙 씨는 더 이상 주방에만 갇혀 있지 않았습니다. 성진 씨는 주말마다 직접 앞치마를 두르고 영숙 씨를 위한 요리를 했습니다. 영숙 씨, 오늘은 당신이 좋아하는 매운 갈비찜 했어요. 당신은 매운 거 좋아하잖아. 당신은 앉아서 그냥 맛있게 먹어줘요. 그동안 수만 번 차렸을 당신의 식탁, 이제는 내가 차려줄게요. 영숙 씨는 그 식탁에 앉아 천천히 음식을 음미했습니다. 남편의 눈치를 보지 않고 자식들의 입을 걱정하지 않고 오로지 자신의 혀끝에 닿는 맛을 즐기는 시간. 그녀는 이제 압니다. 사랑이란 누군가를 위해 자신을 녹여 없애는 것이 아니라 서로의 색깔을 잃지 않게 지켜주는 것이라는 사실을요. 영숙 씨는 이제 주방에서 찌개 냄새가 아닌 자신이 좋아하는 아로마 향초를 맵니다. 남편의 와이셔츠 대신 자신이 사고 싶었던 화사한 원피스를 다립니다. 그녀의 집에는 이제 영숙이의 방이 따로 있습니다. 그 방 안에는 그녀가 그토록 하고 싶어 했던 그림 도구들이 가득합니다. 그녀는 매일 아침 창가에 앉아 꽃을 그립니다. 삼십 년 전, 가난 때문에 포기해야 했던 화가의 꿈. 이제야 그녀의 붓끝에서 화사한 꽃들이 피어납니다. 영숙 씨는 이제 거울 앞에서도 당황하지 않습니다. 눈가의 깊은 주름은 그녀가 얼마나 많이 웃었는지를 보여주는 훈장이고, 거친 손마디는 그녀가 얼마나 치열하게 자신을 사랑해 왔는지를 보여주는 기록입니다. 거울 속의 그녀는 더 이상 낯선 노인이 아닙니다. 오랫동안 헤어져 있다가 이제야 비로소 다시 만난 소중한 친구 김영숙입니다. 그녀는 거울을 보며 빙그레 웃습니다. 그리고 속삭입니다. 영숙아, 참 오래 걸렸지? 이제 우리 헤어지지 말자. 오늘 영상을 보신 여러분께 묻고 싶습니다. 당신은 지금 어디에 계신가요? 여전히 남의 인생을 사느라 당신의 이름 석자를 잊고 있지는 않나요? 자식들의 성화에, 남편의 눈치에, 사회적인 체면에 당신의 소중한 불꽃을 끄고 살고 있지는 않나요? 혹시 지금 이 순간에도 차가운 싱크대 앞에서 혹은 텅 빈 거실에서 내 인생은 도대체 어디로 간 걸까 한숨 짓고 계시지는 않나요? 나이가 쉰이 넘었다고 예순이 되었다고 해서 인생이 끝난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이제야 비로소 타인의 시선에서 자유로워질 수 있는 진짜 시작입니다. 당신이 굳게 잠갔던 그 문을 열고 나오세요. 그 문 뒤에는 아무도 당신을 해치지 않습니다. 오히려 당신을 기다리는 찬란한 풍경들이 아주 많습니다. 이혼이든 재혼이든 혹은 그동안 미뤄왔던 아주 작은 새로운 도전이든 상관없습니다. 당신의 가슴이 뛰는 일을 선택하세요. 남들의 손가락질보다 무서운 건 죽기 직전에 느낄 나를 위해 살지 못한 후회이니까요. 당신의 인생이라는 연극의 주인공은 언제나 당신이어야 합니다. 조연으로만 살기에는 당신의 영혼이 너무나 아름답습니다. 그동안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가족이라는 이름을 지키기 위해 당신을 지워왔던 그 숭고한 헌신, 우리는 잊지 않겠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당신 자신을 위해 가장 예쁜 꽃을 선물하세요. 남들이 주는 꽃 말고 당신이 당신에게 주는 꽃 말입니다. 당신은 그럴 자격이 충분한 세상에 단 하나뿐인 찬란한 존재입니다. 당신의 주름은 낡음의 징표가 아니라 지혜의 나이테입니다. 당신의 굽은 등은 쇠락의 상징이 아니라 수많은 폭풍우를 견뎌낸 거목의 증거입니다. 이제 그 등 위에 얹혀있던 짐들을 내려놓고 당신의 날개를 펴보세요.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아니, 지금이 가장 빠른 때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통해 앞으로도 계속될 우리들의 찬란한 이야기를 기대해 주세요. 여러분의 가슴 속 깊은 이야기 혹은 누군가에게 전하고 싶은 위로의 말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당신의 고백이 또 다른 영숙 씨에게는 다시 살아갈 용기가 될 것이고, 당신의 위로가 또 다른 만수 씨에게는 눈물을 닦아줄 손수건이 될 것입니다. 우리는 이곳에서 서로의 이름을 불러주는 따뜻한 숲이 되겠습니다. 다시 찬란하게. 우리는 당신의 모든 순간을 기억하고 응원하겠습니다. 당신의 인생, 이막. 그 첫 장면의 막이 이제 막 올랐습니다. 당신은 여전히 아름답고 앞으로는 더욱 빛날 것입니다. 평안한 밤 되십시오. 그리고 내일 아침 거울 속에 당신에게 꼭 인사를 건네보세요. 안녕 영숙아. 오늘도 참 예쁘다. 오늘의 이야기가 당신의 마음에 닿았기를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 앞으로도 꾸준히 전해질 저희의 이야기를 기다려주세요. 비슷한 사연이나 마음의 이야기들도 댓글로 함께 나누어 주시면 좋겠습니다. 다시 찬란하게 오늘도 평안한 밤 되십시오.